입력 이천십구 점 영일 열한 시 삼 분 스포츠조선 김영록 기자, SM-YG 커플이 탄생할까? 엑소 카이와 블랙핑크 제니의 열애설이 제기됐다. 양 소속사는 침묵을 지켰다. 일일 디스패치는 카이와 제니가 열애 중이며 두 사람이 지난 십일월 서울 하늘공원에서 데이트를 즐겼다고 보도했다. 이에 따르면 카이는 제니의 숙소로 찾아가 그녀를 태우고 함께 상암동 드라이브를 즐겼다. 손을 꼭 잡고 산책하고 서로의 사진을 찍어주며 달달하게 데이트했다. 이 시기 카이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이 바로 제니가 찍어준 럽스타그램이며 카이는 하와이 스케줄에서 돌아온 후 가장 먼저 제니에게 선물을 전했다는 이야기도 덧붙였다. 또 디스패치는 지난 시월 양현석과 제니의 열애설 당시에도 제니는 카이와 연인이었다고 설명했다. 엑소 카이의 소속사 에스엠엔터테인먼트와 블랙핑크 제니의 소속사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스포츠조선의 전화에 답하지 않았다. 루나플라이 스포츠커슨 닷컴 독일 명품 에어프라이어 오십칠 퍼센트 할인 팔만 사천 원 판매. 축구스타 파격 근황, 두 여성과 동거 중 홀로 생존. 쓰나미로 동료 잃은 가수 성탄절 연금으로 육백칠십삼억 벌어들인.